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큐 파이브 English입니다. 오늘은 go back, turn back, 뒤로 돌아가다 이러한 내용인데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자세히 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사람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오랜 시간 지냈습니다. 다시 미국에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그리워서 다시 돌아옵니다. 이럴 때 어떤 표현 쓰죠? 오늘 내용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Go back, 전에 있던 상태 혹은 장소로 돌아간다. 좀 더 일반적이고요. 유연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포기한다, 어떤 것을 저버린다 그러한 느낌은 없을 수 있는 거죠. 중립적이고요. 일상대화 혹은 격식 대화에서 두루두루 쓰입니다. Turn back, 방향을 거스릅니다. 아니면 최소한 앞으로 가는 움직임은 멈추는 거죠. 보통은 어떤 것을 하다가 한 중간에서 turn back을 하게 됩니다. 현재의 길 혹은 현재 하는 임무를 저버린다는 느낌 전달됩니다. 당연히 어려움 혹은 위험 때문에 저버리는 거죠. 좀 더 긴급하고요. 심각한 느낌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니까 back이라는 개념은 똑같지만 앞에 동사 차이에 따라서 느낌이 조금 달라지죠. 이러한 다른 느낌 꼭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예문을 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hate going back on my word. 나 정말 싫다 이거죠. 우리가 어떤 사람이 싫다 할 때 I hate you 하면 너를 증오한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강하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I don't like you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런데 I hate 한 다음에 이렇게 going을 썼다는 건 정말 죽도록 싫다 이런 느낌이죠. Go back on my word가 뭐죠? 내가 한 말을 다시 돌아간다. 이게 직역인데요. 자기가 말해놓고 그 말을 되돌리는 거죠. 때에 따라서는 약속을 어기다로도 번역할 수 있고요. 아니면 그냥 말을 했는데 나중에 말을 돌리다 이렇게 번역될 수도 있고요. 그것은 문맥에 따라 달라지겠죠. Let's go back just for a while and see. 잠깐 돌아가서 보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잠깐 돌아가서 보자는 얘기는 그 전에 하던 일이 뭐가 있었나 보죠. 그 일로 다시 돌아가서 어떻게 지금의 상태에 이르렀는지 확인해 보자 이러한 느낌 전달됩니다. 물론 앞뒤 문맥 좀 더 확실히 주어지면 더 확실하겠죠. For a while, 얼마간, a while이라는 게 얼마간이라는 느낌인데요. 얼마간이 얼마의 기간입니까? 사실 우리말도 얼마간 그럼 애매하잖아요. 그렇게 애매한 표현이 a while이 됩니다. For a while, 얼마 동안. You went back to Korea. 너는 한국으로 돌아갔다 이거죠. 아주 단순한 표현입니다. 뭐 이게 어렵지도 않고요. 모두에 말씀드린 미국인이 우리나라에 와서 살다가 여기가 너무 좋아요. 하지만 미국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그리워지는 거죠. 그래서 다시 돌아갔다 이러한 느낌 전달됩니다.
After this, there is no turning back. 이 일이 있고 나서 다시는 되돌릴 수 없다. 느낌이 조금 달라지죠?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되돌린다. 지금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시점이 지나면 혹은 이것이 진행되고 나면 다시는 되돌아갈 수 없다. 이러한 느낌 전달되죠. There is no ing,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전달됩니다. I wish I could turn back time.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될 거예요. 소원합니다. 그런데 그 소원은 wish로 썼잖아요. 이루기가 거의 불가능한 소원이죠. 그래서 보통 주어 동사가 그 다음에 오게 되는데요. 그때 동사는 과거형을 쓰게 됩니다. 불가능하지만 소원해 보는 거죠. 시간을 되돌려 보았으면 좋겠다. 하지만 불가능한 거 안다. 그렇죠. 만약 제가 이십 년만 젊었으면, 아니 일 년만 더 어렸으면, 그런 내용을 반드시 머릿속에 생각하잖아요. 그러한 느낌 전달됩니다. Turn back time. He thought seriously about turning back. 그는 심각하게 진지하게 생각했다 이거죠. 되돌아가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일을 한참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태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지하게 고민하는 거죠. 다시 돌아가야겠는데, 원점으로 가야겠는데, 원점이란 표현은 없지만요. 여기서는 느낌이 그렇습니다. 앞으로 계속 진행했다가는 문제가 커지겠구나, 이러한 느낌 들어가고요. 더 긴급하고 심각한 느낌이 들어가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go back 그리고 turn back 두 표현의 차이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냥 비슷한 줄 알았는데 느낌이 좀 차이가 나죠? 이 차이 나는 부분을 꼭 염두에 두시고 반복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일상 회화체로서 쭉쭉쭉 진행하고 and all, 쭉쭉쭉 진행하고 and everything. 이게 회화체인가요? 네, 회화체입니다. 다음 시간에 그 내용을 하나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